반갑습니다. 어, 저는 한국표준협회 정규희입니다. 어, 뭐 기후변화가 시작된 지 한 십여 년이 됐는데, 어, 정확하게 저희가 그 어떤 분야에서 어떤 표준을 만들고 있고 어떤 부분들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먼저 방향을 잡기 위해서 그 표준 프레임워크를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대한 것들과 또 다른 분야에서는 어떻게 표준을 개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그 표준을 하기 전에 표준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표준, 표준을 이해할 때는 표준하고 표준화 정의부터 이렇게 들어가는데요. 그 정의에 들어가서, 어, 들어가서 설명하기 전에 표준하는 사람들은 그 표준 쪽에, 어, 표준 쪽에서는, 어, 표준화 회의 나가는, 나가는 의미를 갖다가 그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. Winner takes all이라고 해서 표준에서 승리하면은 모든 것들을 다 갖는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전쟁에 비유를 하는데 전쟁, 전쟁하면은 손자병법이 있고요. 그 손자병법에 보면 시계편이 있습니다. 시계편, 시계편에서는 그 전쟁하기 전에 다섯 가지를 준비하고 일곱 가지를 계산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시계, 어, 오사가 있는데 오사가 도천지장법입니다. 어, 도라는 것들은 뭐냐면은 어, 국민적인 합의를 해야 되는 것과 그다음에, 어, 천지, 뭐 천지는 기술적 상황들을 갖다가 잘 분석하라는 것들, 그다음에 장소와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 표준을 설명할 때는 표준은 일반적으로 그 관계자들의 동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고, 표준화는 이것들을 갖다가 시스템적으로 잘 실현하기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손자병법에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도, 도가 바로 그 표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해 관계자의 동의를 얻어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 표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저희가 그 표준을 만들 때에는 몇 가지 그 기본적인 원칙들을 두고 마-, 만듭니다. 그래서 그 뭐 좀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 번 같은 경우에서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엑스를 하면은 이걸 갖다가 가로로 묶으면은, 어, 가로로 묶-, 묶으면은 그 공통적인 요소, 요소 X만 나오는데 이 X를 가지고 그 표준을 만드는 방법과 그 다음에 만들어진 기술들을 가지고 그 네트워크화 시켜서, 어, 좀 더 많은 효과를 내기 위한 그 combination 효과, 그 다음에 어, 어디에 활동해야 되는지 집중하는 그 집-, 집중도를 분석하는 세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표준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표준의 중요성에 대해서 뭐 말하기 전에 뭐 요즘 다 많이 알고 뭐 아는 내용이지만 동영상으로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일어난 일인데요. 어, 화웨이를 제재하기 위해서 그 국제표준화 기구에 그 화웨이를 참석, 참석을 배제한 내용들입니다. 이거는 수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국제표준 회의에 들어가서 그 일을, 그 의사 결정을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 표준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지만은 어 보통 그 디조하고 de facto로 이렇게 나눠지고 있고요. 보통 그 디조라는 표준들은 기술, 어, 강제 규정이라든지 기술 규정이라든지 뭐 강제 표준들, 표준 등으로서 꼭 지켜야 되는 그런 표준이 되고요. 그다음에 기술 사양이라든지 이런 표, 어, 표준의 일부분들은 그 de facto 표준이라고 해서 그 강제적인 규정 내용보다는 어, 일반적으로 꼭 뭐 일반적으로 기술적인 합의를 이끌어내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어, 그냥 한번 이렇게 그 기후변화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그 표준을 어떻게 개발하는지 그거에 대해 방법에 대해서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표준을 제정하는 시기는 뭐 한, 뭐 표준 쪽에서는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하고 있는데, 어, 저희가 요번에 다룰 내용은 뭐 생산 조건이라든지 신제품이 기, 개발이 됐을 때 어떻게 그 변화되는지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뭐, 뭐 그 리우 환경, 환경회의에서 기후변화 협약이 채택이 되었고요. 지금까지 계속 쭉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이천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서는 파리, 파리 협정에서는 어, 자발적으로 감축 목표를 정하고 있고요. 뭐 엊그저께 그 대통령이 말씀하셨지만은 기후변화, 기후변화는 뭐 이천오십 년까지인가 그 저기 막 제로 에너지를 달성하겠다고 이런 목표까지 세웠기 때문에 점점 그 표준을 어, 표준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 보급하는 내용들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로 이렇게 보고 있을 겁니다. 어, 뭐 그러면서 뭐 그 정부에서 이렇게 그 감축 목표들을 갖다가 정하, 정하고 있고요. 그 감축 목표를 정함에 따라서 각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그 기술 방안들을 갖다가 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그 이천십삼 년도에 그 기후변화에 대한 내용을 발표했을 때 그 농업 분야에 대해서 기후, 뭐 기후변화 저탄소 녹색 성장 정책들을, 정책들을 만들어서 어떻게 보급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겠고요. 여기에서 보면은 뭐, 뭐 십사 번의 인벤토리 구축이라든지 탄소 거래 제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그 표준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그 정부, 정부의 정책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만들어지고 있지만은 저희 그 표준 쪽에서는 그 뭐 로드맵을 통해서 그 표준을 개발한다든지, 그다음에 정부 알앤디, 알앤디 정책에 따라서 연계해서 뭐 국제 표준을 개발하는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이런 표준들은 뭐 여러 가지 그 뭐 제도적인 그 기반들을 두고 있고요. 어, 그 정부 알앤디가 뭐 기초 순수, 순수, 순수 알앤디부터 그 뭐 표준화 사업화까지 이루어지는데, 어, 그 제도적으로 보면은 뭐 순수 알앤디를 어떻게 투자할 건가, 이거는 피디가 아니 엠디가 결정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응용 분야라든지 응용 알앤디 같은 경우에서는 피디나 씨피가 그 기술 개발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표, 표준을 갖다가 잘 연결시키기 위해서 신산업 분야에서는 그 코디네이터라는 제도들을 운영하고 있고요. 이 표준화 부분들은 뭐 기술 표준 전담 조직들이 있어서 그 사업화 추진들을 해, 해주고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알앤디 진행 단계에 따라서 그 기초과학으로 갈 수 있, 어, 기초과학으로 갈 수 있을 때 뭐 호환이라든지 융합 표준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. 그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뭐 그 측정 표준이라든지 인터페이스 표준, 뭐 이런 표준들을 갖다가 만들어서 확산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현재까지 그 뭐 표준을 갖다가 어, 알앤디가 끝난 다음에 만들어지면은 그 표준은 표준 적용 시기가 늦어져 가지고 어떤 선진국이나 이런 데에서, 어, 선진국이나 이런 데에서는 그 표준 개발 시기들을 갖다가 앞으로 당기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내용, 내용은 에프디에이에 보면은 어, Innovation Pathway라고 해서 어, 기존에 뭐 제품 개발하고 인증 검토 기술들을 갖다가 제품 개발 끝나는 시기에서 하고 있는데, 지금은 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제품 개발 시기랑 동시에 이루, 이루어져 가지고 한 거의 일 점 오 년이나 일 년 정도의 그 시장 진입 시간들을 갖다가 줄이고 있는 사-, 상황들입니다. 어, 뭐 여러 가지 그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 중에 뭐 한 다섯 가지 그 사례를 들면서 그, 어, 표준 방, 어, 표준을 개발하는 방법들을 갖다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과학기술을, 과학기술이 발전, 어, 발전을 시키면서 그 뭐 개념도를 만들고 있는데, 아마 기후변화에서는 뭐 전과정 평가를 하고 있지만은 전체 그 산업이나 도메인별로 이렇게 정해서 움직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 수자원, 뭐 수자원 공사라든지 스마트팜에서 어떻게 하면은 그 표준을 잘 개발하기 위해서 그 도메인을 정하고, 어, 정, 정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, 그 다음에 이 시장들을 연결했을 때 통신이라든지 이런 흐름들을 통해서 그 표준을, 어, 인터페이스 표준을 개발하는 그런 사례들을 갖다가, 어, 말씀드리고 드릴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어, 지금은 뭐 표준 여러 가지 그 유럽에서는 여러 가지 기술도 많이 발전하고 있지만은, 어, 기술 개발하는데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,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점점 그 뭐 버티컬적인 그 기술적인 내용보다는 좀 더 그 여러 기술들을 갖다가 융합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표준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
그래서 뭐 스마트 시티에 보면은 운영시장에서 그 어떤 매니지먼트, 서비스 매니지먼트라든지 전략 매니지먼트라든지 데이터에 대한 매니지먼트 같은 규격들을 만들어내서 그 기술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보다는 좀 더 운영, 운영 쪽으로 만들어내는, 어, 운영 쪽으로, 어, 만들어내는 표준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어, 어, 뭐 표준, 표준, 뭐 표준 중에 요즘 가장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들이 뉴딜 중에 데이터 표준이라는 얘기고요. 데이터 표준들을 만들 때, 뭐, 어, 만들 때에는 여러 가지 분석 방법들이 있지만은 저희가 그 갖고 있는 것들은 그 아이에스오의 티씨, 에, 티씨나 에스씨에 보면은 네트워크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그 서로 그 기술위원회끼리 문서를 갖다가 검토할 수 있는 리-, liaison, liaison 조직들을 갖다가 네트워크로 나타내고, 이 네트워크, 이 네트워크를 분석하면은 앞에, 앞에에 따라서 기술 연계에 따라서 그 표준의 효과들을 갖다가 있는 그런 측정 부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강도를 갖다가 좀 더 강화시키면은 그 기술에 대한 가치 사슬이 만들어지고, 이 가치 사-, 사슬에 따라서 어디에 활동하는지의 화-, 활동 집중도를, 음, 집중도를 갖다가 표현하는 그런 방법들도, 방법들도 지금 연구 단계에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자동차가, 자동차 같은 사례, 자동차 사례인데, 기존의 티씨 이십이, 아, 아이에스오 티씨 이십이에서는 그 뭐 차체 중심의 그 표준화를 추진했다고 하면은 점점 지금 뭐 배터리라든지 이런 쪽으로 그 기술들이 발전하고 있고요. 이 발전된, 발전된 내용들이 그 뭐 배터리에 대한 내용들이 그 배, 어, 폐 배터리들을 갖다가 어떻게 사용할지 뭐 이런 쪽으로도 발, 발전을 할 수 있고요. 어, 지금은 그 유럽 쪽에서는 뭐 기능 안전에 대한 표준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, 여기에 소프트웨어에 대한 표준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, 지금 현재 이 물음표에는 그 자율, 자율차라는 그 시장들이, 자율차라는 그 시-, 어, 어, 표준화 그룹들이 만들어져서 어, 여러 가지 뭐 단계별로 종합적으로 발전하는 모습들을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이 네트워크를 분석을 하다 보면은 어, 어느, 어느 기술위원회에다가 활동을 집-, 집중해야 되는지 이 집중화 방안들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그 기술 개발을 할 때 뭐 여러 가지 참, 참고를 많이 하지만은 뭐 가트너라든지 그 뭐 표준의 S커브라든지 그다음에 종, 종 모양의 그 기-, 뭐 기술 개발 단계에 따-, 따른 그래프들을 갖다가 다 합쳐보면은, 합쳐보면은 이 임계 포화점이 나오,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임-, 임계 포화점이 나올 때마다, 나올 때마다 아, 나올 때, 아, 임계점 이전으로 나오면은, 이전으로 나오면은 상호 운용성에 대한 그 표준을 그 강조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. 이 임계점 이후로 나올 때는 그 제품의 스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여기에 보면은 그 뭐 기술 수명 주기에 보면은 캐즘이라는 내용들이 있는데, 우리나라가 이 캐즘을 잘 이용해서 표준들을 갖다가 잘 개발하고 있는, 있는 내용들입니다. 지금 뭐 그, 어, 저기 뭐 유엔에서 보면은 에스디지라고 있습니다. 에스디지가 뭐냐면은, 어, 지구가 그 지속 가능한 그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열일곱 가지의 그 해결할 문제들이 있고요. 그 중에 열세 번, 열세 번째 나와 있는 문제가 바로 그 기후변화 문제, 문제들입니다. 그리고 여기 뭐 기후변화에 대해서 지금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 위원회들을 표시했고요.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오는 것들이 어, 그 기후변화 적응하고 기후변화, 어, 기후변화 적응에 대한 표준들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resilience라고 해서, 어, 회복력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, 이 기후변화 십삼 번에서는 그걸 제일, 아니, 기후, 유엔에서 정하는 그 십삼 번에서는 그, 그거를 목표로 삼고 있고요. 지금, 어, 아이에스 티씨 이공칠에서는 뭐 그 적응이라든지 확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그 표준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 어, 뭐 크게 뭐 다시 정리하자 그러면은, 어, 표준을 만드는 방법들은 그 뭐 프레임워크를, 프레임워크를 하고 운영 표준을 만들고 데이터 표준을 만들고 그 기술 도입 시기에 따라서 그 표준화 만드는 그 전략들을 갖다가 세워 나가고, 그 다음에 유엔의, 아, 유엔에서 정한 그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그 표준들이 개발되고 있는데, 이 개발하는 방법들을 갖다가 좀 더 순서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표준화 프레임워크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프레임워크에 따라서 도메인을 결정하고 결정하는 거에 따라서 로드맵을 만드는 역할들을, 아, 로드맵을 개발해야, 개발해서 표준을 개발했으면 좋겠다는 내용들을 갖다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발표를 합니다. 예.